안녕하세요. 주부허단입니다. 오늘 십이월 달 생활비 정산을 이제야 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아주 큰일이 생겨버렸어요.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진짜 몰랐네. 저희는 신용카드를 두 종류를 사용을 하고 나머지들은 그냥 다 계좌이체로 진행을 하거든요. 내역서를 이렇게 두 개 뽑고 은행 계좌에 들어가서 제가 그거를 다 해서 여기다가 적는단 말이에요. 오늘 엑셀 넣는 날이라서 적는데, 저희는 우리카드를 사용을 안 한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 갑자기 우리카드 결제로 사십이만 얼마가 된 게 있는 거예요. 이미 결제가 돼서 통장에서 빠져나갔더라고요. 사십이만 원이. 제가 신랑 통장은 잘 안 보고 계좌에 생활비 넣을 때랑 이렇게 정산할 때만 보거든요. 그래서 거의 월 초에만 제가 확인을 해요. 그래서 음, 무슨 일이지? 우리카드 아예 쓰지도 않는데? 이러고 이제 우리카드 들어가서 내역을 봤어요. 그랬더니 구글 플레이에서 결제가 됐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느낌이 쎄한 거예요. 아, 요즘에 저희 아이들이 게임할 때 저희 둘째가 핸드폰이 없으니까 제 거 아니면 신랑 거로 게임을 했었거든요. 딱 그 생각이 나면서 아, 얘가 게임할 때 이거를 그냥 막 결제를 했나 보다 싶으면서 너무 아차 싶은 거예요. 들어가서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결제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한두 건이 아니라 십일월 달부터 일월 일일까지 결제가 돼 있는 거예요. 어떤 거를 정기 결제를 걸어놓은 거예요. 그게 매 주마다 만 육천 원씩 나가고, 지금 이거 엑셀 집어넣다가 이 사십이만 원이 뭐지? 하고 하-, 그래서 막 마음이 진정이 안 돼. 저 지난주에 막 그 십만 원 못 써가지고 막 전전긍긍했던 게 막 생각나면서, 사실 뭐 애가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다 그거 관리 못한 저희 잘못이죠. 그 카드를 사용을 안 하는데 일 년 넘게 아, 해지 안 한 제 잘못. 하, 그래서 나 진짜 이거를 알림이라도 켜놨으면은 그때그때 이제 알림을 봤으면 됐을 건데 제가 그걸 들어가서 확인도 안 했을 뿐더러. 아, 그래서 지금 생각지도 못한 사십이만 원이 결제가 돼 있고 일월 달에 또 결제해야 될 게 십삼만 얼마가 또 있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이게 어찌됐든 신랑 명의의 핸드폰이고 신랑 명의의 카드를 사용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환불을 받을 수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결제하고 사십팔 시간 내로 이의를 신청을 해야 환불을 해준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일월 일일에 정기 결제된 거? 그거는 환불이 되려나? 저희가 지금 디지털 디톡스 중이거든요. 그래서 휴대폰 안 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근데 갑자기 이런 일이 있으니까 너무 멘탈이 붕괴되고, 언제 카드를 또 연결을 시켜놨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이렇게 연결을 해놨더니 신랑 거 누가 해킹을 해가지고 카드에서 계속 결제가 돼서 카드사에서 저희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지금 이거 계속 결제가 되는데 본인 결제한 게 맞으세요? 이렇게 해서 어, 아니에요. 해서 그건 이제 카드사 쪽에서 해결을 해줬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 막 정기 결제 들어갔고, 오늘 물어보니까 자기가 이렇게 더블유 표시된 거를 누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둘째가.
그거 누르면 뭐가 달라져? 했더니 자동차 경주 게임에서는 그거를 누르면 아이템이 생겨서 앞에 가고 있는 차한테 아이템을 쏠 수가 있대요. 그러니 무슨 말을 합니까? 그게 뭐 아이템을 사용을 했으면 환불을 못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너무 진짜 어이가 없고 화가 나고 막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구글 플레이 들어가서 일단은 뭐 내가 아닌 가족이 나 몰래 결제를 했다 뭐 이런 거 문제 제기하는 게 있더라고요. 일단 해놓긴 했는데 이미 뭐 카드 결제가 돼서 막 십일월 달에 긁은 거, 십이월 달에 애가 긁어놓은 게 이제 십이월 십일일 날 카드 빠져나갔더라고요, 계좌에서. 근데 그걸 저는 일월 이일인 오늘 발견을 했고, 안 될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라고 봐야겠지만 그래도 뭐 아직 일월 달 거는 결제가 안 됐으니까 해보는 데까지는 해봐야죠. 그래서 막 지금 막 이거 넣다가 막 멘붕 와가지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이가 없어. 사십이만 육천 원 운이가 게임하는데 썼어. 이거 어떻게 할래요? 아, 엄마가 울고 싶어 지금. 그래서 십이월 생활비 정산하다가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지금 마음이 아주 무겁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일단 해볼게요. 십이월 달에는 그, 그 내역만 빼면 완전 세이브. 진짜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삼백십구만 원인데 삼백십구만 원 썼어요. 이런 적이 거의 진짜 없는데 어떻게 딱 맞춰서 사용이 되긴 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보시면 조금 보기 편할 것 같긴 한데요. 일단 주거 비용으로 저희가 이렇게 잡아놓은 돈이 있는데 여기서 조금 아꼈죠. 근데 나머지에서 조금씩 더 사용을 했어요. 요번에, 요번에 외식도 좀 많이 하고 뭐 좀 그랬더라고요. 이벤트 비용이 들어가 있는데 팔십만 원을 잡아놨는데 칠십삼만 육천 원을 지금 사용을 했거든요. 이 내역을 보시면 제주도 항공, 탁송 뭐 이런 거랑 이사 계약금, 입주청소 계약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십 얼마를 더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백십육만 원으로 늘어나면서 이렇게 돼요. 결국에 사십이만 오천이백오십육 원을 더 사용하게 된 거죠. 구글에서 결제가 되는 바람에 딱 그 비용만큼 더 썼어요. 어떻게 십이월 달에 진짜 세이브 해, 해보겠다고 막 다짐을 했는데 생각보다 아이들 방학도 있고 이래서 외식을 많이 하고 식자재도 그래서 더 많이 지출이 됐고 계속 웃음만 납니다. 어떻게 이거? 제발 여기서 단돈 얼마라도 환불이 되면 좋겠네요. 일월 달 거 세팅된 게 이십오 년도 거 평균치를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 비용까지 넣으면 대략 이사비까지 포함해서 칠백삼십만 원 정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일월 달에 일월 말에 이사니까 뭐 이렇게 비슷하게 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사 때문에 계속 막 아끼고 당근하고 이랬는데 그거 사십이만 원짜리 한번 되니까 막 진짜 멘탈이 막 흔들립니다. 아. 아무튼 십이월 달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이게 진짜 웃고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빨리 구글 키셔서 구글 플레이 들어가셔서 카드 연계되어 있는 거 있으면 당장 끊어버리세요. 제 것도 확인을 해봤더니 이만 오천 원 정도가. 근데 그것도 몰랐어요. 야금야금 결제가 돼서 몰랐나 봐. 구글에서 결제가 되는 거는 따로 알림이 안 오나 봐요. 아, 왜 난 안 왔어? 몰랐어요, 진짜. 근데 오늘 들어가서 봤더니 십일월 달에 결제된 게 있더라고요. 진짜 그 자동차 게임 앞으로 이제 저 애들한테도 말을 했지만 이제 우리는 디지털 디톡스 중이기도 하지만 앞으로는 게임을 못 할 것 같다. 이게 지금 사십이만 원에 다음 달에 또 청구될 십삼만 원이랑 하면은 거의 막 육십만 원 돈을 생돈을 그냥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면은 아이들이랑 약속했던 닌텐도도 살 수 있고 조금만 더 있으면은 플레이스테이션 살 수 있는 돈이라고. 아이들에게 정말 이 돈이 엄청나게 큰 돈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려줬고, 엄마 아빠가 너희랑 같이 노브랜드 가서 장 보면 대부분 오만 원이다. 그럼 장을 몇 번을 볼 수가 있냐. 열 번도 넘게 본다. 엄마 생활비로, 생활비로도 육십만 원을 안 쓴다. 제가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반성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아이가 뭘 알겠습니까? 다 저희 잘못이죠. 아이들한테 핸드폰 맡기지 마시고, 저 같은 사람들이 찾아보니까 꽤 많더라고요. 근데 뭐 환불 받았다는 분이 없어요. 거의 없어. 제가 이거 환불 받게 되면은 꼭 블로그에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도 한번 찍어보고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다들 어떻게 생활비를 아껴서 잘 알뜰살뜰 생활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이천이십오 년도 제가 삼천오백 정도를 사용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집행된 거는 사천삼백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팔백만 원을 저희가 가전을 구매를 했잖아요. 딱 가전값이야. 그러니까 나름 생각대로 잘 살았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요 얘기는 이천이십오 년도 통계는 한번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도 아끼느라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오 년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조금 더 아끼고 제주도 가서 좋은 데 많이 찍어 올릴게요. 일월 달에는 진짜 돈 나가는 데가 많아서 정말로 이제 냉장고 진짜 털어야 되니까 오늘 당근에 올렸거든요. 판매한다고. 팔아야 되니까 한번 진짜 진짜 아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빨리 구글플레이 가셔가지고 카드 등록돼 있는 거 빨리 해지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위안을 조금이라도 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위로의 댓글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부허단이었습니다.